당신이 기억할 수 있는 옛날로 돌아가면 당신은 모험을 좋아하고 활동적이며 에너지가 많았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얻으려 했습니다. 갖고 싶은 장난감도 많았고 사람들의 관심도 끌고 싶어 했으며 물속에서 뛰는 것을 좋아하고 비교적 거칠게 노는 편이었습니다. 어른들은 왜 당신에게 그토록 자주 조용하라거나 천천히 하라거나 친구들에게 거칠게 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당신은 말썽을 많이 일으켰고 따라서 그만해, 그건 나쁜 짓이야 라는 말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당신은 자신이 하찮게 느껴졌고 상처받는 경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없었습니다. 어려서부터 당신은 힘이 있는 사람이 누구라는 것은 알았지만 결코 당신 자신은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이 힘이 때때로 당신에게 사용되는 것을 경험하였고 당신이 안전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당신에게 적대적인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당신이 거칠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당신 가족의 삶이 더 혼란스러울수록 당신은 더 거칠어졌습니다. 젊은 시절 당신이 보여준 인간적인 사랑이 거부당하고 배신당하며 거절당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당신의 무의식은 결코 다시는 배신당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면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배신당한 경험은 당신을 빠르게 성장하도록 몰아붙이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상처받은 감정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데 많은 에너지를 사용했고 사람들의 애정이나 인정이 필요하다는 것도 부정했습니다. 당신은 강해져야 하고 독립적이어야 한다는 메시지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당신은 사람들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것도 연약하게 보이는 것도 좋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취약하다는 그 생각이 불편함을 초래하고 그것은 약함의 징후처럼 느껴졌습니다. 당신이 미처 자신에게서 보지 못한 것은 당신의 가슴 속에 있는 놀라운 힘이었습니다. 당신의 가슴이 열려 있을 때조차 당신은 늘 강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도무지 볼 수 없었습니다.